일을 한다고 일을 하는데 오늘 보면 이게 완전히 미친 짓입니다. 아니, 세상의 총회에 참석하는데 그게 참석하지 않았다고 그 사람들을, 자기 딸은 주지 못하니까 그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시집가지 아니하는 처자들만 남겨두고 그 처자 400명을 그 베냐민 사람들에게 아내로 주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했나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요? 완전히 미친 짓입니다. 미친 짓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의 상태가 완전히 뭔가 아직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